21년 전 여름, 북쪽 지역의 한 계곡으로 나들이를 떠난 모자가 있었습니다. 30대 어머니와 7살 아들, 도시락을 들고 계곡 입구에서 찍은 사진 속 얼굴은 햇살처럼 밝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두 사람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1년이 흘렀습니다. 2024년 겨울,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한 한국인 여성과 남성이 발견되었습니다. 50대 여성과 20대 후반 남성. 그들은 모자 관계였지만 자신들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2003년 여름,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40대 초반의 남편은 일찍 일어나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말이었지만 회사 일이 밀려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펼쳐놓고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부엌에서는 아내가 도시락을 싸고 있었습니다. 김밥을 말고 과일을 깎고 물병을 챙겼습니다. 7살 아들은 아직 잠에서 깨지 않았습니다. 여보, 정말 못 가? 아내가 거실로 나와 물었습니다. 남편은 미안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안해. 다음 주까지 마무리해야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서. 아내는 실망스러웠지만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은 늘 바쁜 사람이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지 않았지만 그래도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을 아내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나랑 아들이랑 둘이 다녀올게. 계곡 가까우니까 저녁 전에 돌아올 거야. 조심해. 계곡은 미끄러우니까 아들 손 꼭 잡고. 알아. 걱정 마. 오전 9시쯤 아들이 일어났습니다. 눈을 비비며 거실로 나온 아들은 배낭을 메고 있는 엄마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엄마, 어디 가? 계곡 갈 거야. 너 계곡 가고 싶다고 했잖아. 진짜. 아빠도 가. 아들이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는 미안한 얼굴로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아빠는 일해야 해서 못 가. 대신 엄마랑 재미있게 놀다 와. 아들은 조금 실망했지만 곧 밝게 웃었습니다. 엄마와 단둘이 가는 것도 좋았습니다. 평소에는 아빠가 주말마다 일을 해서 엄마와 둘이 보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 아들은 모자를 쓰고 물병이 든 작은 가방을 맸습니다. 엄마는 도시락과 돗자리를 큰 가방에 넣었습니다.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며 아들이 물었습니다. 엄마, 계곡에서 물고기 잡아도 돼? 작은 물고기만 잡아. 큰 거는 놓아줘야 해. 알았어. 아들의 목소리가 신났습니다. 아버지는 두 사람을 현관까지 배웅했습니다. 아내가 가방을 메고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다녀올게.
조심해서 다녀와. 저녁 뭐 먹고 싶어? 돌아와서 얘기할게. 너무 늦지 않을 거야. 문이 닫혔습니다. 남편은 잠시 문 앞에 서 있다가 다시 노트북 앞으로 돌아갔습니다. 일요일 오전, 조용한 집에서 혼자 일을 계속했습니다. 한편 모자는 버스를 타고 계곡으로 향했습니다. 도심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북쪽 지역의 작은 계곡으로 여름이면 사람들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른 시간이라 버스는 한산했습니다. 아들은 창밖을 보며 신나게 떠들었습니다. 엄마, 저기 산 봐. 진짜 높다. 응, 높네. 거기 올라가면 구름 만질 수 있을까? 진짜? 나중에 저기도 가자. 엄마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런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아들과 단둘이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숨을 쉬는 것. 버스가 계곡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10시 30분쯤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이미 몇몇 사람들이 계곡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가족 단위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계곡 입구에는 나무로 만든 안내판이 있었습니다. 계곡 지도와 주의사항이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는 잠시 안내판을 읽었습니다. 깊은 곳 주의, 아이들 보호자 동반, 저녁 6시 이전 하산. 엄마, 빨리 가자. 아들이 엄마의 손을 잡아당겼습니다. 엄마는 웃으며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계곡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두 사람을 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저녁 6시, 남편은 시계를 보며 노트북을 덮었습니다. 하루 종일 일을 했더니 어깨가 뻐근했습니다. 목을 돌리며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아내에게서 연락이 없었습니다. 조금 이상했지만 크게 걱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계곡에서 신나게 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수도 있었습니다. 핸드폰 전원이 꺼졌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내는 핸드폰 충전을 자주 깜빡하는 사람이었습니다. 7시가 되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8시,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이제는 분명 이상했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저녁 전에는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집 밖으로 나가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9시가 넘었습니다. 남편은 경찰에 전화했습니다. 아내와 아들이 계곡에 갔는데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언제 출발했나요?
오전 10시쯤이요. 저녁 전에 돌아온다고 했는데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 자정까지 연락이 없으면 다시 전화 주세요. 전화를 끊고 남편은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갔습니다. 핸드폰을 붙잡고 계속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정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다시 경찰에 전화했습니다. 이번에는 정식으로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은 다음 날 아침부터 수색하겠다고 했습니다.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거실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혹시 전화벨이 울릴까, 혹시 문이 열릴까 계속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찰과 소방대가 계곡으로 출동했습니다. 남편도 함께 갔습니다. 계곡 입구부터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전 내내 계곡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물가, 숲길, 바위 뒤 모든 곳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오후가 되어서야 첫 단서가 나왔습니다. 계곡 중간쯤 큰 바위 옆에서 도시락 가방이 발견되었습니다. 남편이 확인했습니다. 아내가 싸간 도시락이 맞았습니다. 김밥은 반쯤 먹은 상태였고 과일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경찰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내의 가방도 아들의 작은 배낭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색은 3일간 계속되었습니다. 경찰견과 드론까지 동원되었습니다. 계곡 상류부터 하류까지 주변 산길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 계곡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사라질 만큼 깊은 물도 위험한 절벽도 없었습니다. 그날 계곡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두 사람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물에 빠진 건 아닐까요? 누군가 물었지만 물이 얕아서 가능성이 낮았습니다. 또한 물에 빠졌다면 흔적이 남았을 것입니다. 그럼 어디로 간 거죠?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경찰은 명확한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공식 수색은 종료되었습니다. 실종 사건으로 처리되었고 장기 미제 목록에 이름이 올랐습니다. 30대 여성과 7살 남자아이, 계곡에서 실종. 남편은 혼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텅 빈 집, 아내가 아침에 싸놓은 도시락 재료가 냉장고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아들의 장난감이 거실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남편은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언론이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계곡에서 실종된 모자라는 제목으로 뉴스가 나갔습니다. 하지만 단서가 없었기에 금방 잊혔습니다. 사람들의 관심도 점차 사라졌습니다. 남편은 무너졌습니다. 회사에 휴직계를 냈습니다. 며칠간 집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았고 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친구들과 가족들이 찾아왔습니다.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멍하니 앉아 있을 뿐이었습니다. 내가 같이 갔어야 했는데. 남편은 계속 자책했습니다. 그날 아침 일 때문에 함께 가지 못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만약 함께 갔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일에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회의 중에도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집은 그대로 두었습니다. 아내의 옷, 아들의 장난감, 모든 것을 실종 당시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청소는 했지만 물건은 옮기지 않았습니다. 혹시 돌아왔을 때 낯설어 할까봐. 1년이 지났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제 그만 잊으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매년 그날이 되면 계곡을 찾았습니다. 도시락이 발견된 그 바위 옆에 앉아 하루를 보냈습니다. 혹시 무언가 보이지 않을까, 놓친 단서가 있지 않을까 계속 주변을 살폈습니다. 5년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40대 후반이 되었습니다. 머리카락에 흰머리가 섞였고 얼굴에 깊은 주름이 생겼습니다. 혼자 사는 삶에 조금씩 익숙해졌지만 외로움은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아들은 17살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떤 모습일까 상상했습니다. 키가 컸을까? 목소리가 변했을까? 학교는 잘 다니고 있을까? 남편은 아들의 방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7살 아이의 방, 작은 침대, 낮은 책상, 그림책들. 가끔 그 방에 들어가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이 좋아하던 그림책을 펼쳐 읽었습니다. 아내의 옷장도 그대로였습니다. 옷들은 세월의 먼지가 쌓여 있었지만 버릴 수 없었습니다. 가끔 옷을 꺼내 냄새를 맡았습니다. 아내의 향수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15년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이제 50대 중반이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조용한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말이 적고 혼자 점심을 먹고 퇴근 후에는 곧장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 친구들도 점차 연락이 끊겼습니다. 처음에는 자주 안부를 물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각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혼자였습니다. 20년이 지났습니다. 2023년 여름, 남편은 다시 그 계곡을 찾았습니다. 20년 전 그날을 기억하며 계곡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아들은 없었습니다. 남편은 바위에 앉아 하루 종일 그곳에 있었습니다. 해가 지고 어두워질 때까지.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언제 돌아올까? 2024년 초겨울, 남편에게 낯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외교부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남편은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혹시 21년 전에 실종된 가족분들에 대해 여쭤보고 싶은데요. 손이 떨렸습니다. 21년 동안 수없이 받았던 잘못된 제보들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외교부에서 직접 전화를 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담당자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한국 대사관을 찾아온 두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50대로 보이는 여성과 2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성. 그들은 한국말을 할 줄 알았지만 정확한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여성분이 말씀하시길 자신에게 아들이 있고 한국에 남편이 있다고 하는데 이름이나 주소를 정확히 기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남편은 숨이 막혔습니다. 신체적 특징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며칠 뒤 사진이 이메일로 도착했습니다. 남편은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열었습니다. 그곳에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늙은 여성과 젊은 남성. 여성의 얼굴에서 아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21년이 지나 많이 변했지만 눈매와 입 모양은 여전했습니다. 남성은 아들일까? 7살 아이의 모습에서 20대 청년의 얼굴을 상상하기는 어려웠지만 어딘가 닮아 있었습니다. DNA 검사가 진행되었습니다. 2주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치했습니다. 몽골에서 발견된 두 사람은 21년 전 계곡에서 실종된 남편의 아내와 아들이었습니다. 남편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21년 만에 정말로 살아있었습니다. 2024년 12월 남편은 몽골로 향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계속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아내일까?
아들일까? 정말 그들일까? 울란바토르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대사관 직원의 안내를 받아 보호시설로 갔습니다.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복도를 지나 작은 방 앞에 섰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그곳에 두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21년 만에 보는 얼굴들이었습니다. 당신이야. 정말 당신이야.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낯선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누구세요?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남편은 그 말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나야. 당신 남편이야. 나 몰라? 하지만 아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옆에 앉은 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남편을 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아버지. 세요? 7살에 사라진 아이는 이제 28살 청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대사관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기억상실 증세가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아들은 7살 이전의 기억이 거의 없었습니다. 21년간 어머니와 함께 있었지만 한국에서의 삶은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21년 동안 어디 있었어요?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내는 불확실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흐릿해요. 며칠간 몽골에 머물렀습니다. 천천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내와 아들의 파편 같은 기억들을 모았습니다. 계곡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점심을 먹고 있었던 것까지는 기억했습니다. 그 후로는 어둠, 차 안, 낯선 사람들, 누군가에게 끌려간 것 같아요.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확한 상황은 기억나지 않지만 강제로 어딘가로 이동했던 것은 확실했습니다. 국경을 넘었습니다. 어디로, 어떻게 넘었는지 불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중국을 거쳐 몽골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공장 같은 곳이었어요. 매일 같은 일을 반복했어요. 아들이 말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그곳에서 자랐습니다. 학교도 가지 못했습니다. 그저 어머니 곁에서 자라며 공장에서 일을 거들었습니다. 도망치려고 했어요. 여러 번.
아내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언어도 통하지 않았고 신분증도 없었습니다. 도움을 청할 곳이 없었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있었기에 무리하게 도망칠 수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기억은 희미해졌습니다. 21년이라는 긴 시간, 매일 반복되는 노동 속에서 그들은 점점 과거를 잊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삶, 남편의 얼굴, 집의 모습, 모든 것이 희미해졌습니다. 그냥 살아남는 것만 생각했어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아들을 지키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목표였습니다. 2년 전 공장이 폐쇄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일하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아내와 아들도 거리로 나왔습니다. 울란바토르를 떠돌았습니다. 일자리를 찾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노숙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러던 중 한 NGO 단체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한국말을 할 줄 아시네요? NGO 직원이 물었습니다. 그제야 아내는 자신이 한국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름도 주소도 아무것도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가족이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NGO는 한국 대사관에 연락했습니다. 그리고 신원 확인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DNA 검사, 실종자 데이터베이스 대조. 마침내 남편을 찾았습니다. 2025년 1월 세 사람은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는 취재진이 몰려 있었습니다. 21년 만에 돌아온 실종자들. 기적 같은 이야기. 하지만 남편은 조용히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내와 아들을 데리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21년 전 그대로 유지된 집. 아내는 낯선 표정으로 집 안을 둘러봤습니다. 아들은 자신의 방을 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여기가 우리 집이었어요? 아들이 물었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내가 7살 때까지 살던 곳이야. 하지만 아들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낯선 집, 낯선 방, 낯선 아버지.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결혼 사진을 보여줘도, 함께 찍은 여행 사진을 보여줘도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아내는 계속 미안해했습니다. 남편이 우는 모습을 보며 괴로워했습니다. 심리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이 기억을 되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21년은 너무 긴 시간이었습니다. 일부 기억은 돌아왔습니다. 계곡에 가던 날 아침, 도시락을 싸던 모습, 아들의 작은 손. 하지만 대부분은 여전히 공백이었습니다. 남편은 조금씩 받아들였습니다. 21년 전의 아내는 이제 없다는 것을, 7살의 아들도 이제 없다는 것을, 지금 앞에 있는 사람들은 같으면서도 다른 존재들이라는 것. 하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살아 있었습니다. 함께 있었습니다. 천천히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아니라 서로를 알아가는 두 사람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아니라 처음 만난 어른들로. 아들은 한국 생활에 적응하려 노력했습니다. 한국어를 다시 배우고 사회에 적응하고 뒤늦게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28살의 나이에 중학교 과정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천천히 회복했습니다. 21년간의 트라우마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지만 안전한 곳에서 치료를 받으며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2025년 여름, 세 사람은 함께 그 계곡을 찾았습니다. 21년 만에 계곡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고 나무들이 푸르렀습니다. 도시락이 발견되었던 그 바위도 그대로였습니다. 아내는 바위 앞에 섰습니다. 무언가 떠오를 것 같았습니다. 희미한 기억의 조각들. 여기서 김밥을 먹었던 것 같아요. 아내가 작게 말했습니다. 확신은 없었지만 어딘가에서 느껴지는 익숙함이 있었습니다. 아들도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7살의 기억은 없었지만 이곳이 자신의 인생이 바뀐 장소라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두 사람의 손을 잡았습니다. 21년 만에 함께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고 21년의 공백은 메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함께 있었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예요. 아내가 남편을 보며 말했습니다. 비록 과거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앞으로 새로운 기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응, 괜찮을 거야. 남편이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세 사람은 계곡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21년 전 도시락을 들고 이곳으로 들어왔던 모자, 그리고 집에서 기다렸던 남편. 세 사람의 삶은 그날 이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돌아온 것은 완전한 귀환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린 21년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7살 아들의 자라는 모습, 부부의 함께한 시간, 가족으로서의 추억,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천천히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 그것이 이들에게 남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녁 해가 계곡을 비췄습니다. 세 사람은 손을 잡고 계곡을 빠져나왔습니다. 21년 전에는 돌아오지 못했던 그 길을 이번에는 함께 걸어 나왔습니다. 완전하지 않았지만 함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